어떻게 매 경기 잘하는거냐? 김민재 평점 칠 점 일 오늘도 미친 활약. 나폴리 시절 폼 돌아왔다 ㄷㄷ 마인츠 사에서 영 박살낸 뮌헨 올시즌엔 우승할듯. 김민재가 독일 매체의 비판을 실력으로 잠재웠다. 바이에른 뮌헨은 삼십일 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 한국 시간 독일 마인츠에 위치한 메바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이십사에서 스물다섯 시즌 독일 축구협회 포칼 이 라운드에서 마인츠의 사에서 영 대승을 거뒀다. 먼저 앞서 나간 건 뮌헨이었다. 전반 이 분 알폰소 데이비스가 좌측면에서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패스했다. 해리 케인이 자말 무시알라에게 내줬고 무시알라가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선제골을 넣었다. 뮌헨이 추가 득점에 성공했다. 전반 삼십칠 분 우측면에서 르로이 사네가 왼발 크로스를 올렸다. 케인이 머리에 맞췄지만 골키퍼가 막아냈다. 흘러나온 공을 무시알라가 헤더로 밀어넣었다. 점수 차이가 더 벌어졌다. 전반 추가 시간 일 분 뮌헨이 마인츠의 공격을 막아내고 빠르게 공격을 전개했다. 케인의 패스를 받은 알폰소가 수비를 따돌리며 충돌했다. 이후 사네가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다. 무시알라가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전반 추가 시간 삼 분 사네의 콘라트 라이머가 페널티 박스 우측 지역에서 크로스를 올렸다. 라이머의 크로스는 수비와 골키퍼에 맞았고 문전에서 무시알라가 마무리했다. 결국 경기는 뮌헨의 사에서 영 승리로 막을 내렸다. 이날 김민재는 선발로 나와 에릭 다이어와 후방에서 호흡을 맞췄다. 김민재는 안정적인 수비를 펼쳤다. 마인츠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그마저도 김민재에게 막혔다. 김민재는 후반 십삼 분 레온 고레츠카와 교체됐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김민재는 오십팔 분을 소화하면서 걷어내기 일 회, 슈팅 블락 일 회, 가로채기 삼 회, 태클 일 회, 지상경합 일 회, 이 회 시도, 볼터치 구십 회, 패스 성공률 구십육 퍼센트, 팔십삼 회 중 팔십 회 성공, 롱볼 사 회, 사 회 시도 등을 기록했다. 평점은 칠 점 이 점을 받았다. 라이브 축구 경기 온라인으로 시청, 김민재의 활약에 독일 매체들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독일 매체 빌트는 김민재에게 평점 이 점을 부여했다. 독일 매체 티제트는 새로운 수비 조합에도 김민재는 부정적인 영향을 받지 않았다. 김민재는 수비진의 리더로서 모범을 보였고 뮌헨의 수비진을 통솔했다 라고 평가했다. 김민재는 이번 시즌 빈센트 콤파니 감독이 오면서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김민재는 우파메카노와 함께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 중이다. 콤파니 감독은 수비 출신답게 김민재 장점을 살려내고 단점을 보완하고 있다. 하지만 최근 김민재는 비판을 받았다. 독일 매체 바바리안 풋볼는 김민재의 수비 위치는 여전히 문제다.
그는 가끔 수비하는 와중에 낮잠을 자는 것 같다. 최후방에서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경우도 있다. 고 전했다. 김민재는 비판을 실력으로 증명했다. 이. 김민재 완벽, 좋아, 다이어도 탄탄, 모어, 빌트. 김 플러스 다이어 동시 극찬 오른쪽 화살표 뮌헨 마인츠 사에서 영 대파 십육 강행. 김민재와 에릭 다이어가 탄탄한 수비로 모처럼 호평을 받았다. 바이에른 뮌헨은 삼십일 일 한국 시간 독일 마인츠에 위치한 메바 스타디움에서 열린 마인츠와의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독일 축구연맹 포칼 이 라운드 맞대결서 사에서 영 대승을 거뒀다. 에이스 자말 무시알라의 해트트릭이 터지며 손쉽게 승리를 가져갔다. 김민재도 후반 십삼 분 교체되기 전까지 오십팔 분 동안 에릭 다이어와 함께 호흡을 맞추며 무실점 승리를 이끌어냈다. 뮌헨은 십육 팀이 겨루는 삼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다. 지난 시즌 이 대회에서 삼 부 리그 클럽 자르브뤼겐에 일에서 이로 충격패하며 이 라운드 충격 탈락. 망신을 당했던 뮌헨은 이번 시즌에는 같은 일 부 리그 구단 마인츠를 가볍게 제압하고 우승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갔다. 마인츠는 삼 사 이의 일전형으로 나섰다. 로빈 첸트너 골키퍼가 장갑을 꼈고 막심 리쉬, 모리츠 옌츠, 도미닉 코어가 백삼를 구축했다. 중원은 사노 카이슈, 나디엠 아미리가 지켰고 윙백은 필립 음베네, 앙초니 카시가 맡았다. 이선 엔 가브리엘 비도비치, 폴 네벨, 최전방에 아르민도 시브가 나와 득점을 노렸다. 원정팀 뮌헨은 사 이 삼의 일전형으로 맞섰다. 마누엘 노이어 골키퍼를 비롯해 알폰소 데이비스, 김민재, 에릭 다이어, 콘라트 라이머가 수비를 구성했다. 삼선은 주앙 팔리냐와 요슈아 키미히가 나와 수비를 보호했다. 이선은 세르주 그나브리, 무시알라, 르로이 사네, 최전방에 해리케인이 출격했다. 전반 일 분 만에 뮌헨이 선제골을 넣었다. 무시알라가 왼쪽에서 데이비스, 케인으로 이어진 패스 연결 후 공을 이어받아 왼발 슈팅으로 포문을 열었다. 삼십칠 분에도 무시알라가 빛났다. 왼쪽에서 올라온 사네의 크로스가 케인의 머리에 걸렸다. 첸트너가 이를 막았지만 무시알라가 세컨 볼을 머리로 밀어넣어 골망을 흔들었다. 전반 추가 시간 사네가 세 번째 골을 완성했다. 역습 상황에서 데이비스가 사네에게 볼을 흘려줬다. 사네는 이를 놓치지 않고 왼발 슈팅을 시도해 삼에서 영을 만들었다. 전반 종료 직전 무시알라가 해트트릭을 완성했다. 라이머의 날카로운 크로스가 수비수와 골키퍼를 맞고 굴절됐다. 무시알라는 세컨 볼을 놓치지 않으며 해트트릭을 완성. 뮌헨이 사에서 영으로 앞선 채 전반 종료됐다.
후반에 뮌헨은 무리하지 않고 선수 교체를 진행했다. 후반 십삼 분 김민재, 데이비스가 빠지고 레온 고레츠카, 하파엘 게헤이루가 투입됐다. 고레츠카가 센터백으로 김민재를 대신해 들어갔다. 이후 마인츠는 잠시 공격을 펼치는 듯했지만 뮌헨의 파상 공세를 지키는 흐름으로 이어졌고 결국 뮌헨이 원정에서 네 골차 대승을 거두며 마무리됐다. 경기 후 독일 빌트는 김민재와 다이어 듀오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무시알라에게 최고점인 일 점을 준 가운데 김민재, 데이비스, 키미히, 팔리냐, 사네, 그리고 뱅상 콤파니 감독에게 이 점을 줬다. 김민재와 수비 파트너로 나선 다이어, 라이머, 노이어, 그나브리, 그리고 해리케인이 삼 점을 받았다. 매체는 김민재에 대해 김민재는 흠잡을 데 없는 플레이를 했다 고 평가했고, 다이어에 대해서는 우파메카노가 허벅지 부상으로 빠진 가운데 선발로 들어와 잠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으나 탄탄하게 플레이했다 고 나쁘지 않은 평가를 내렸다. 평소 빌트가 김민재를 대하던 모습을 떠올리면 이번 평가는 매우 긍정적이다. 빌트는 김민재에게 항상 냉정한 평가를 내리곤 했다. 김민재가 부진했던 지난 시즌 칠백억의 패자로 평가한 바 있다. 당시 빌트는 오천만 유로, 칠백십육억 원, 위 남자도 더 이상 기능을 하지 않는다. 토마스 투헬의 새로운 패자, 라며 오천만 유로를 기록하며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가 투헬 감독 아래서 살아남지 못했다. 며 투헬은 마테이스 더리흐트와 에릭 다이어를 기용하며 새로운 중앙수비 조합을 찾았다. 둘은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 고 비판했다. 이어 김민재는 스물아홉 차례 경기 중 스물다섯 차례 선발 출전했다. 그러나 아시안컵 원정에서 부진을 겪은 뒤 라이프치히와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는 구 분밖에 출전하지 못했다. 그 경기에서 뮌헨은 이에서 일로 이겼다. 라치오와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에선 구십 분간 벤치에 앉아 있었다. 분데스리가 마인츠전에선 교체로 들어갔다. 고 김민재의 밀려난 입지를 조목조목 소개했다. 하지만 이번 시즌 김민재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자 어느 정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번 마인츠전에서는 철벽 방어를 선보이자 높은 평점을 주며 다시 한번 김민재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한편 뮌헨은 오는 십일월 이일 우니온 베를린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에 분데스리가 홈경기를 벌인다. 이어 칠 일엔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홈경기 벤피카전을 치른다. 연이은 주중 주말 일정이 예정돼 있어 김민재의 체력 안배가 필요한 시점이었는데 마인츠 원정에서 적절한 출전 시간을 얻고 벤치로 들어갔다.
삼. 경질 텐하흐, 김민재 만난다. 영 매체, 예상 행선지 육 팀 공개. 영국 매체 구공엠아이엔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성적 부진으로 경질당한 에릭 텐 하흐 감독 행선지를 전망하면서 바이에른 뮌헨을 포함시켰다. 삼십일 일 한국 시간 구공엠아이엔은 텐 하흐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텐 하흐 감독은 바이에른 뮌헨 이 군 감독으로 큰 성공을 거뒀다. 지난 시즌을 끝으로 토마스 투헬 감독이 경질당하고 뱅상 콤파니 감독을 선임하기 전 바이에른 뮌헨이 후임 감독 후보로 고려한 이름이기도 하다. 고 선정 이유를 밝혔다. 이어 바이에른 뮌헨은 텐 하흐 감독 선임이 필사적이지 않지만 만약 콤파니 감독이 경질당하고 텐 하흐 감독이 에프에이 시장에 남아있다면 텐 하흐 감독 선임을 고려하는 것을 상상할 수 있다. 고 설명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바이에른 뮌헨 지휘봉을 잡은 콤파니 감독은 분데스리가의 팔 경기에서 육 승 이 무 승점 이십 점으로 팀을 선두로 이끌고 있다. 지난 시즌 이 라운드에서 탈락했던 디에프비 포칼컵에서도 삼 라운드에 진출했다. 다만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선 다소 부진하다. 삼 경기에서 일 승 이 패로 이십삼 위에 머물러 있다. 토너먼트 진출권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가장 최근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선 에프씨 바르셀로나에 일에서 사로 무릎을 꿇었다. 이 경기를 계기로 바이에른 뮌헨 내부에서 콤파니 감독을 향한 신임이 엇갈리고 있다는 소식이 독일 언론들로부터 전해졌다. 콤파니 감독의 극단적인 공격 전술에 대한 의견이 대립하고 있다는 내용이다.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 선수들은 콤파니 감독을 향한 신임이 굳건하다. 이날 디에프비 포칼컵에서 마인츠를 사에서 영으로 꺾은 뒤 자말 무시알라는 콤파니 감독과 함께하는 이번 시즌을 묻는 말에 매일 새롭다 며 항상 발전하고 있는 느낌이 든다 고 지지했다. 콤파니 감독은 바이에른 뮌헨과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약을 맺었다. 선수단 신뢰가 굳건하고 팀 성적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콤파니 감독을 경질하고 텐 하흐 감독을 선임할 수도 있다는 전망은 구공엠아이엔 이 밝힌 대로 상상이다. 구공엠아이엔 이 꼽은 나머지 다섯 팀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네덜란드 국가대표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볼프스부르크, 그리고 친정팀인 아약스다.